창세기를 보면 우리가 잘 아는 아브라함과 이삭의 드라마틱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독자 이삭을 바치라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모리아산으로 올라가죠. 가는 도중 아들이 번제물이 어디 있냐고 물으니까 하나님이 친히 준비하실 것이다, 이렇게 대답해요. 어떻게 보면 아브라함은 자기 신앙을 지키기 위해 자식까지 아낌없이 망설임 없이 버리는 일면 비정한 사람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아무 감정 없이 아들을 바친 게 아니에요. 히브리서 십일 장을 보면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으리라 하셨으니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이렇게 증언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 이삭을 통해 자손이 번성하리라고 하신 약속을 이루기까지 이삭은 죽어도 죽지 않는다. 다시 살아날 것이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약속하셨기 때문에. 이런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죠. 아브라함은 감정이 아니라 말씀대로 믿은 사람입니다. 그가 믿음의 조상이 된 이유도 여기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종종 하나님 말씀을 읽어보지도 않고 기도도 하지 않으면서 무조건 하나님이 다 하실 거야. 하나님이 책임지실 거야. 왜냐하면 그게 그분의 일이니까. 그렇게 말하는 분들을 종종 보게 되는데, 그것은 믿음이라기보다는 일종의 맹신, 자기 확신에 불과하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시다고 입으로 동의한다고 해서 믿음이 좋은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을 믿는 사람이라야 낙심하지 않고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약속의 말씀을 붙들며 사십니까?
오늘 주신 말씀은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이 성취되는 순간입니다. 내가 너로 여자의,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나님이 창세기를 보면 마귀에게 이렇게 선포하시죠. 그 말씀대로 여자의 후손으로 오신 독생자의 발꿈치가 상하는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단 마귀의 머리는 박살이 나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성경 전체의 숲에서 보면 하나님이 모리아산에서 아브라함에게 내셨던 시험 문제에 대해 스스로 친히 대답하시는 순간입니다. 단지 죽어야 할 제물이 이삭이 아니라 하나님의 독생자인 예수 그리스도로 바뀌었을 뿐입니다. 이삭이 제물이 된 것은 시험을 통과하기 위한 하나의 과정에 불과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우리, 우리 죄를 대신해 죽어야 할 실제적인 사건이었던 거죠. 복음서 기록에 따르면 예수님은 제삼 시, 우리 시간으로 오전 아홉 시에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 정오부터 예수님이 운명하실 즈음인 오후 세 시까지 하늘이 어두워졌어요. 하나님은 마치 아브라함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의 죽음을 외면했던 것처럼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끝까지 외면하신 거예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 외침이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사명을 위해 죽기까지 순종해야 했던 주님의 목소리였습니다. 내 하나님, 내 하나님, 왜 저를 버리셨습니까? 하지만 이 표현은 고통스러운 육신에서 터져나온 절망의 탄식이 아니라 시편 이십이 편의 첫 구절입니다. 시편 이십이 편 저자는 다윗이죠. 그의 부르짖음은 절망과 원망의 외침이 아니라 오히려 믿음과 소망을 함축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도피 생활을 하고 생명의 위협을 항상 느끼며 살아갔던 다윗에게 있어서 나의 하나님이란 표현 자체가 그 의미를 내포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즉, 나의 하나님이여, 이 말은 당신은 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나는 당신의 도움과 구원을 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이런 뜻이죠. 누군가의 하나님이 아니라 그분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다윗의 이 찬송을 마지막 순간까지 읊조리신 거죠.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 대신 죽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죽으시기 위해 고의로 나무에 달리신 거죠. 본문에서 말하는 버리셨나이까, 버리다, 이 표현은 법적인 용어입니다. 죄의 결과, 죄의 삯은 사망인데 구약시대 짐승의 피를 통해 죄값을 대신 지불했듯이, 사망의 값을 대신 지불했듯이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죄값을 지불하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순간만큼은 하나님의 아들로서가 아니라 온전한 제물로 죄값을 지불하기 위한 대속물로 드려지는 순간이었죠. 그래서 하나님은 얼굴을 가리시듯 해도 그 빛을 잃고 아들의 죽음을 끝까지 외면하고 고개를 돌리셨던 거예요. 따라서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 주님의 외침은 원망의 탄식이 아니라 온전히 대속물로 드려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죽임당하지 않고서야 저와 여러분의 죄값을 지불하실 수가 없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은 오후 세 시경 숨을 거두십니다. 그때 성소를 가리고 있던 휘장이 찢어지죠. 특히 오늘 읽은 마태와 마가복음의 기록에 따르면 성소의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졌다고 구체적으로 밝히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의 전승에 따르면 성소의 휘장은 두께가 십 센티미터가 넘어서 양쪽에서 소가 잡아당겨도 끊어지지 않은 튼튼한 재질로 이루어져 있었다고 해요. 만약에 지진 같은 천재지변으로 인해 찢어지게 되더라도 상식적으로 땅의 힘을 받는 아래에서 위로 찢어져야 하는데 위로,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졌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친히 찢으신 것으로 추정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휘장이 찢어진 것은 무엇을 말해주는 걸까요? 구약시대 성막 안에 성소가 있고 성소 안에는 또 휘장으로 가려진 지성소가 있었습니다. 지극히 거룩한 곳이 지성소인데 그곳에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언약궤가 놓여져 있었죠. 그래서 일 년에 단 하루 대속죄일에 대제사장이 휘장을 걷고 지성소에 들어갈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것은 절대 공개되지 않는 비밀스럽고 성스러운 곳이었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에 가까이 갈 수가 없었고 그곳에 들어가면 죽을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거룩하지 못한 인간이기 때문에. 그러나 이제 우리 주님의 육체와 같은 그 휘장이 찢어짐으로 인해서 누구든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의 장벽을 허무셨을 뿐만 아니라 죄로 인해 하나님과 깨어진 관계를 자신의 육체로 회복시켜 주신 거예요. 그래서 에베소서 이 장 십팔 절을 보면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란 하나님과 죄인 사이에 막힌 담을 허무는 능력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평화의 왕, 평강의 왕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우리는 평화의 사도로 부르심 받았습니다. 화평케 하는 자란 평화주의자라든지 박애주의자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남들보다 온순하거나 착한 사람을 가리키는 것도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나 사이에 다리를 놓아주신 것처럼 영혼의 강도 만난 사람들이 다시 하나님과 평화를 누릴 수 있도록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곧 화평케 하는 사람이라고요. 그래서 예수님은 화평케 하는 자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는다고 말씀하셨던 거예요. 왜냐하면 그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하신 일을 재현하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며 화평케 하는 일을 하는 데에는 남녀노소 직분의 차이가 없는 거예요. 우리의 충성도, 헌신도, 우리의 결심과 사역도 주님처럼, 평강의 왕으로 오신 주님처럼 영혼을 살리기 위한 일에 사용해야 마땅합니다. 목숨을 주시기까지 그 사명 감당하신 우리 예수님처럼 고난주간을 갈무리해가는 저와 여러분의 마음이 십자가를 잃어버리지 않는 주님의 마음 닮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